푹 자고 있는 우리 아들, 오늘은 아빠가 정근이를 등원시키고 하원시킬 거예요. 어머니 <목소리> <목소리> 얌전히 아침 먹을 수 있어요 네 얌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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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가 그래도 먹어야 되는데 <laughs> 자 먹으면 아빠한나요아안 먹어 먹어? 먹어봐 아 응. 안 먹어 안 먹어? 응. 아한 아, 입만 응한입 먹고 가자 린리 집에 응. 이상하네 안, 먹어. 안 먹어요 끙끙끙끙 응. 응. 끙. 응. 끙. 빠이. 다만 잘잘 놀아. 부모다 네. <목소리> 안녕. 네. 오늘 잘 놀았어요. 네, 잘해, 부모다. 안녕. 계속 엄마. 기다렸어요? <목소리> 네, 엄청요. 어... <목소리> <목소리> 앞에 보고. 그 정도로 앞에 보고. <목소리>